유튜브 친구들 짠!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핑크테이블에서 보내준 찜닭을 준비해봤어요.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. 찜닭 냄새가 너무 좋아요. 와, 진짜 맛있는데요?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게 닭다리살로 만든 거라고 하는데 엄청 부드럽고 좋은데요? 고기랑 당면에 양념이 진짜 잘 배어 있어요.
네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저는 두 팩을 넣어서 먹었는데요. 그냥 보통 일반 간편한 식사 하기에는 한 팩만 해서 먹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엄청 배도 부르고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핑크테이블에서 찜닭을 보내주셔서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